와, 물살 너무 센데? 미쳤는데? 뭔 날이야? 히트! 야, 바로, 발 앞에! 야, 발 앞에, 발 앞에! 어. 아따, 안 빠지네. 입질 왔었어?
여기 바로 앞에.
어, 빨렸네. 빨렸네. 야, 근데 사이즈 좋은데?
아, 딱 잡았는데 앉아있던 게. 아씨. 그러니까 이거 나 바로 앞에.
안 떠나가려고 앞에 붙어있는, 발 앞에 붙어있는 것 같아, 애들이.
아씨, 또. 아, 또.
아, 왜 그래?
아씨. 바로 앞인데 자꾸 또?
그지? 앞에 있지? 애들이 물살이 세니까 상대적으로 바깥쪽이 물살이 더 약하니까.
어.
왜? 입질 왔었어?
어, 팍 물고 들어갔는데. 진짜 출제를 빨리 하고 또 떨어져.
그랬구만. 또 빨렸구만.
어, 들고 갔는데.
<laughs> 왜 그래? 오늘 뭔 날이여? 내가 기운을 한번 북돋아 줄게. 야, 웜이 찢어지기 직전이다. 다 반대로 뚫어줄게. 이쪽 반대쪽으로. 자, 내 축복이 들어갔다. 이제 나온다. 오, 이거 날벌 팔이 움직이는 거 봐. 와, 존나 무섭다. 오, 히트!
아닌가?
히트! 야, 사이즈! 야, 사이즈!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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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빠지, 빠지면 안 돼. 털지 마, 털지 마, 털지 마. 야, 사이즈 뭐야, 이거? 선지 기모았구만, 이거 잡으려고. 야, 야, 사자다, 사자.
오.
야, 이건 계측해줘야지. 잠깐만. 선징이가 잡은 거 동영상 한번.
오, 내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?
선진이, 선진이 베스. 내가 바늘 내가 복 들었다가 했지?
응.
우리도 가짜 사나이 특집 한번 해야 되는데. 저 못 찾겠습니다. 병신 같은 소리 하지 마. <laughs> 너 여기 왜 왔어? 잡으려고 온 거 아니야? 옆에서는 아, 나 같으면 집에 가서 쉰다. <laughs> 오, 또 잡았네? 야, 빨리 그냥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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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려, 털려, 빼 그냥. 어, 오케이. 야, 이거 미쳤어. 뭐야? 멸치.
존나 작다. 내가 잡은 것 중에 제일 작아.
뭐야, 마리수 폭발이야 갑자기. 야, 이렇게 귀여운 애를, 불쌍한 애를, 이렇게 불쌍한 애를 잡았어. 이거 웜 점점 걸레가 <laughs> 걸레가 돼가고 있는데 이, 다시 넣어줘야겠다 이거는.
한 마리 다 잡으, 잡으면 얘는
오늘 오늘 몫은 다 했어. 오늘 쓸 때까지 쓰고 이제 버리고 가야 돼. 오늘 많이 하셨어. 태, 퇴근 시켜드려야 돼.
뭔가 온다.
또 느낌 있어? 거기 schooling 있나? 아, 거기 schooling 하나? 모여가지고?
응, 온다, 막 들어.
아, 또 건드려? 거기 뭐 있는 것 같아. 또 물었어? 야, 야, 미쳤어! <laughs> 뭐야? 뭐야? 야, 선, 뭐야? 이거 뭐 하는 거야, 이거? 이자다. 야, 이거 내가 복을 너무 많이 줬는디?
자리에서 세 번 잡고 또 처음에.
그러니까. 이거를 이제 schooling이라고 그러더라, schooling. 모여있는 거를.
음. 꼭 여기 오면서 지금 계속 걸려.
한 번씩 입질이 와? 이쯤 오면?
여기, 여기, 여기 진짜 여기 가까이 올 때.
아, 진짜?
그래갖고 내가 지금 계속 이쪽에서 달리고 이렇게 하지.
예전에 저 유튜브 어떤 애는 한 자리에서만 열 마리 갖고 막 그러더라, 걔들은. 또 와? 미쳤네? 거기 뭐지? <laughs> 맛만 봐?
히트? 카메라로 다, 카메라 담아줄게. 끄집어내. 왜 안 보여? 물, 물 밖으로 끄집어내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야, 사이즈 계속 좋아. 미쳤어. 와, 사이즈 좋아. 또 빵 좋은 거 봐. 선지 베스. 네 마리째 잡았냐? 너 네, 너 저번에 네, 네 마리 잡는 게 목표라고 안 했었냐, 한번 언제?
여기서만 내려.
응. 저번에? 그냥 이렇네. 선진이랑 같이 나오게 동영상으로 찍어줘야겠다, 이렇게.
이야.
야, 우리 엠브이피는 오늘 퇴근 못 하시겠는디야. 퇴근은 줄이 터져서 날아가기 전에는
야, 지금 조금 난리 났는데?
심폐, 심폐 호흡에 아직 가실 때 아니잖아.
열일하니까 나가.
아직 가실 때 아닙니다, 선생님. 정신 차리세요. 두 마리는 더 하셔야죠, 선생님. 괜찮냐?
응.
흙탕물엔 스베라 하셨다. 응, 히트!
오! 야미.
야, 오늘 재밌게 싸가지고 다 잡어. 야미. 존나 이게 힐링이라니까. 이렇게 딱 다니면은 낚싯대 하나 들고. 대가리 보여줘, 면상. 이제 빼자.